없다.
예.
예. 모두 가려졌습니다. 여덟 분.
축하합니다. 잠깐만.
예.
하나 한 번에 올라와야 되겠네요.
그래서
어, 선택.
선택이에요?
다음 팔 강전에
얹어야 돼? 누구 한 명 얹어야 돼?
어떻게 해요?
자, 누구를 구제하시겠습니까?
누구?
너무 아쉬웠지.
일 점 차로 졌기 때문에 팔 강에
축하합니다. 맞습니다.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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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에게로 와라. 좋아 청춘 좋아.
희망찬. 예.
여덟 분.
명승부가 많았죠?
그렇습니다.
예.
아니 이게 자꾸 이게 이게 사람이 이게 욕심이 생기는가 봐.
네.
버려야 되는데.
네. 자, 환호 있습니다. 자, 환호.
환우 들어.
자, 첫 번째 지목하실 분입니다. 유지나 씨입니다.
유진아 씨, 유진아.
확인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팔 강 이 조입니다.
나는 아닐 거야.
팔 강 이 조.
어, 임영웅 씨가.
예, 자, 남자분입니다.
도 안 해, 사실.
남자분이고 앞줄에 있습니다.
오!
앞줄에 있거든요.
어, 구윤 씨가 또 나오죠.
네.
아닙니다.
네, 자, 안약을 살짝. 네.
아니에요, 선생님.
영웅이 눈을 아예 감고 있고요. 영웅 씨 선배님 오셨습니다. 예, 예, 예.
<laughs> 예, 예.
어, 진성 씨 쪽으로?
아, 너무 위험해서.
예, 예.
아, 임영웅 위험하다.
어,
<laughs> 너무.
박구윤도 먹습니다. 박구윤 동시에.
박구윤, 야, 다 피해요. 어, 이 차는 피하고 있고요.
예, 예.
박구윤 너 나와.
박구윤.
됐어, 됐어.
자, 박구윤 씨.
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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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동. 갑의 상살이 힘들거든. 멋진 사콜.
예, 예.
어.
자, 백 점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구십칠.
플리즈.
그래도
와! 와!
자, 자, 조항조 씨가 박구윤을 식스 세 분 남아 있어요.
아, 펼쳐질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또 찍는 것만 안 나왔으면 좋겠다.
예.
에이.
<laughs> 마스터도 잡고 진도 잡고 미도 잡고 하면은 뭐
너 나와 말을 높이면 안 됩니다.
아, 형 재미가 없어.
룰입니다.
세상 가장 큰 고백이지 마.
형이랑 하면 재미없어. 저 죄송한데 메들리 하시는 시간이 아니라.
그러니까 불러주세요.
진성 선배님.
야, 박사님을
예. 부럽지 않습니까?
대담한 친구구만.
봐야 나는 뭐. 어, 어. 좀 제대로 맞춰주세요.
난 아직 몰라. 난 정말 몰라.
아, 아,
예, 예. 예, 예, 예. 자, 세레모니 한번. 야, 조항조 씨가 구십구 점.
없네요.
남아있는 두 사람, 임영웅, 이찬원입니다.
아, 아,
중앙전에서 좀 아프습니다. 아, 요 그림 또 오랜만에 보네요. 오랜만 처음인가? 그죠?
대결은 처음이죠, 데스매치는?
맞아요.
그런 것 같아.
그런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선후공을 결정할게요, 두 분은.
어.
자, 가위바위보로 하시겠습니다.
아. 자, 뒤로 도시고.
자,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오! 어, 야, 임영웅 선택권 있습니다.
예.
오. 야, 임영웅.
노래 잘해요라고 물어보려고 그런 거 아니에요?
<laughs> 예.
저는 좀 느린 노래거든요.
어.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아, 임영웅이 선곡.
오케이. 아, 먼저요?
이찬원이 선곡 한번 들어볼까요? 예, 어떤 노래 준비하셨습니까?
어제 때 짧게 들려드렸던 곡입니다.
네.
아내에게 바치는 노래.
아내 명승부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네.
예.
젖은 손이 애처로워 살며시 잡아본 순간 거칠어진 손마디가 너무나도 안타까웠소. 시린 손끝에 뜨거운 정성 고이 접어 다져온 이 행복, 여민 옷깃에 스미는 바람, 땀방울로 씻어온 나날들, 나는 다시 태어나도 당신만을 사랑하리라.
예. 야. 예.
동원이는 영웅이 응원하는 거야?
아이, 둘 다 응원하죠.
에이.
미운 투정 고운 투정 말없이 웃어 넘기고 거울처럼 마주보며 살아온 꿈 같은 세월. 가는 세월에 고운 얼굴은 잔주름이 하나 둘 늘어도 내가 아니면 누가 살피랴. 나 하나만 믿어온 당신을 나는 다시 태어나도 당신만을 사랑하리라.
아, 너무나 감미로운 무대.
자, 아내에게 바치는 노래 임영웅 몇 점입니까?
예.
아!
와.
몇 점입니까?
백이 떴어요. 백이 떴습니다.
야, 제대로 제대로 또 칼을 갈았습니다.
아, 임영웅 사랑해.
예. 자, 임영웅 두 번 연속 백 점이에요.
소리.
십육 강 백 점, 팔 강 백 점.
예. 어.
예. 아, 예.
예.
아, 부드러웠어요.
감사합니다.
노래를 시작합니다.
잘한다.
활짝 핀 꽃 오래전에 미운 사를 미운 사를.
이찬원도 백 점입니까?
과연!
이찬원 연장 가나요?
과연! 점입니다.
구십이 점입니다.
일 점.
자, 이렇게 해서 임영웅이 사 강 진출합니다.
야. 아, 임영웅.
아, 임영웅, 유지나. 자, 네 분이 사 강 진출합니다.
아. 자, 먼 길 오셨습니다. 예.
예, 있어요.
아, 특별 무대가.
예.
예.
네? 지난주에 아쉽게 팔 강 진출.
아, 선아의 조...
자, 계속해서 본선을 시작하겠습니다.
너무 멋집니다. 예.
사 강 진출합니다. 진성, 조항조, 임영웅, 유지나. 자, 네 분이 사 강 진출합니다.
아. 와우.
네, 자,
사강입니다. 와우, 와우, 와우.
아, 조항조, 유지나, 진성, 임영웅 사 강 진출자들인데요.
아.
네 분 중에 누가 지목권을 갖게 될지.
네. 제가 이 무대에 바로 진성 씨에게 있습니다. 진성의 선택!
누굽니까? 누굽니까?
진성의 선택!
영웅이야.
아, 임영웅 너 나와.
진성의 선택은 자, 임영웅 씨를 선택을 합니다.
어.
그래서 갑자기 제가 이렇게 부르게 됐는데,
일편단심 민들레야. 이 노래는 임영웅 씨가 네, 아, 미스터트롯 경연 때 불렀던 노래이기도 합니다.
야, 이거 영웅 씨가 불렀었잖아요. 비바람
아, 네.
내가 정말 아끼는 노래다.
그래서 오늘 갑자기 제가
생각했던 곡을 안 하고 곡을 바꾸겠습니다.
어? 바꿔.
오기 전에 행사장에서나 여기저기서 정말 많이 불렀던 선배님의 노래
예. 어?
가지마라는 노래.
고르게 됩니다.
야.
아니 그런 예의까지 갖춰주다니 나 참 진짜.
아하.
가지마 가지마 그저 오로지 사랑 하나만을 위해 나 살리라 오늘 내일도. 가지마 가지마. 눈물방울 빗물로 여기면서 살아왔던 날들이 후회한 점 없다면 그건 거짓말. 그저 오로지 사랑 하나만을 위해 나 살리라 오늘 내일도. 눈물방울 빗물로 여기면서 살아왔던 날들이 후회한 점 없다면 그건 거짓말. 그저 오로지 사랑 하나만을 위해 나 살리라 오늘 내일도.
예.
예요.
임영웅 형! 임영웅 형!
임삼백.
임삼백 씨.
예, 예, 예. 야, 야, 임영웅 대단합니다.
아,
임삼백!
예, 임삼백 갔어요.
드디어.
말도 안 돼.
예, 십육 강.
아, 드디어. 네, 한우를 또 드립니다. 예, 예. 한우 드립니다.
아, 대박이다.
처음 만남 변단시 민들레는
야.
길산을 넘고 가시밭길 넘고 행복했던 장미 인생.
자,
완벽했습니다.
아, 어, 예.
가지마.
자, 이렇게 해서 임영웅 결승 진출입니다.
예.
임영웅 결승 진출.
드디어 첫 번째.
아, 자, 안타까운 상황이 됐습니다. 지금 이제 영웅 씨가 이제 결승에 올라갑니다.
그렇습니다.
적이 없는 것 같아.
지금.
진성 씨를 아.
그러니까요. 예.
임영웅의 매력 어디가 끝이냐.
아우. 예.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 참. 예.
어디 갔어? 유진아 씨.
사랑이 마음속에 눈물.
세다. 자, 유진아, 유진아. 아, 일단은 구십칠 점을 기록하시는군요. 예.
이 자리에 새긴 그 이름 그만 지며 돌아서는 거닌 낙엽만 쌓여 있는데
씨의 무대였습니다. 점으로 진출합니다. 예. 아, 예. 포즈 한번 잡아주시고요. 선물 세트.
와, 축하드립니다. 와.
아.
아무것도 가진 것 없는 이에게 시와 노래는 내 달푼 양식. 아무도 되지 않는 암흑 속에서 조그만 흑조림은 커다란 빛. 나의 노래는 나의 힘, 나의 노래는 나의 삶.
자그맣고 메마른 씨앗 속에서 내일의 결실을 바라보듯이
한 아이의 울품 속에서 마음의 열매가 맺혔으면 나의 노래는 나의 힘, 나의 노래는 나의 삶.
거미줄처럼 얽힌 세상 속에서 바람에 나부끼는 나뭇가지처럼
흔들리고 넘어져도 이 세상 속에는 마지막 한 방울의 물이 있는 한 나는 마시고 노래하리. 나는 마시고 노래하리.
수많은 진리와 양심의 그 문자 찬란한 그 빛에는 멀지 않으리. 이웃과 벗들의 웃음 속에는 조그만 가락이 울려나오며
나는 부르리 나의 노래를, 나는 부르리 가난한 마음을.
그러나 그대 모두 귀 기울일 때 노래는 멀리 멀리 날아가리.
노래는 멀리 멀리 날아가리.
지금 나란히 자리 함께하고 계신데요.
근데 누가 붙어?
임영웅 결승 진출입니다. 어, 이 승부 과연 어떻게 될까요?
임영웅 나와주십시오.
자, 길 돌아 돌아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예, 아, 지금 뭐 두 분에 대해서 영웅 씨는 십육 강 백 점, 팔 강 백 점, 사 강 백 점.
어, 백, 백, 백.
네. 아, 그렇습니다. 아, 이번 왕중왕전 임영웅. 예.
임삼 눈을 감아주시기 바랍니다.
네네.
눈을 감아주세요.
임영웅 씨가 우승할 것 같다 하시는 분은 오른손을 들어주시고, 예, 조항조 씨가 우승할 것 같다고 하시는 분은 왼손을 들어주시면 됩니다.
오른손 조금만 더 감아주시기 바랍니다.
예, 동시에 조심스럽게 조항조입니다.
비밀이에요. 비밀 결과는 누구였나요?
예, 한 표 더 많아.
아,
선곡 궁금합니다. 조항조 씨.
아, 박수 쳐주고 싶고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우승 안 해도 괜찮아요. 임영웅 씨의 선곡은 어떤 노래입니까?
국민의 창곡 사랑, 나훈아 선배님의 사랑이라는.
아, 사랑의 대결입니다.
야, 야, 사랑이라는 곡은 진짜 <laughs> 노래방 점수 잘 나올 것 같아.
왜요, 왜요? 아, 그래요? 트롯 왕중왕전.
세상에 하나밖에 둘도 없는 그, 그 노래하는 거지.
맞습니다.
네.
곡이 너무 <laughs> 세니까.
내 잊게 해주던 있어만 준다면 내게 남겨진.
예, 수고하셨습니다.
와,
아! 점수는
아니 어떻게 가능하지 이게?
백구십구, 백, 백. 야, 역시 조항조는 조항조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와,
임영웅 씨의 결승전 무대를 시작합니다.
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영화 내.
이렇게 부담을 갖고 부를 노래가 아닌 것 같아서 정말 내려놓고
아 그래 그래.
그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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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이 세상에 하나밖에 둘도 없는 내 여인아, 보고 또 보고 또 쳐다봐도 싫지 않은 내 사람아.
꿀 발랐어요. 목소리에 꿀 발랐습니다.
아, 정말 사랑 사랑합니다.
네, 같이 하시죠. 행여 당신 외로울 때 내가 당신 웃음 주리라. 이 세상에 하나밖에 둘도 없는 내 여인아, 내
임영웅의 점수를 이제 확인합니다. 과연 몇 점이 영웅? 아! 과연 몇 점이 나왔을까요? 구십삼 점입니다. 구십삼 점. 조항조 씨입니다. 조항조 씨가
제가 입었던 거 아닌가요?
예. 자, 자, 아, 오늘 왕중왕에 오르신
제가 불렀던 거
왕관도.
예, 예. 자, 왕중왕입니다. 왕중왕. 조항.
모두 그에게 고개를 숙여라.
네네. 자, 그리고 현찰 삼백만 원.
야, 축하드립니다.
예, 예.
아, 감사합니다.
네네네.
여섯 명이 같이 한 곡 불러서 K 트로트를, 트로트를 너무 알릴 수 있는 여섯 명이 같이.
네네. 예. 이공이공 트롯 왕중왕전.
언제든지 찾아주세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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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하나, 하나, 둘, 셋.
대박.
문제가 들어가? 편지를 쓰면 집어 넣을 수가 없어 지금.
신청곡을 받아서 했었잖아요.
네.
근데 앞으로는 전화가 아니라 이 편지로.
계속 사연으로?
네, 사연과 신청곡을.
꽉 찼어요. 이거 가득 찬 거야 이게.
따르라. 왼발, 왼발,
아 왼발, 아 왼발,
왼, 아, 왼, 왼, 왼.
와, 대박이야.
쩌쩌.
와, 대박이야.
쩌쩌.
와. 와, 말도 안 돼.
담으세요, 담으세요.
자, 담아봅시다.
이해시 전주. 와.
와,
담으세요.
어, 받는 사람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어, 잘못 보내셨네.
대박. 진짜, 진짜 성의, 성의가 잘.
아니, 근데 이제 거의 꽉 찼어요.
다 찼어.
왼발,
아 왼발, 아 왼발, 아 왼발,
왼, 아, 왼발.
아 왼발, 와우.
왼발.
여기다가 이제 특이한 거나 재밌거나 괜찮은 사연이 있으면은 본인들 박스에 가득 채워주. 와, 이건 뭘까?
새우천 원.
야, 이거를 이렇게 만드셨다. 뱀을, 뱀을 입체로 만드셨어. <laughs> 저 왜 이렇게 웃기냐. 그림과 함께 사연을 보내주신 분인데.
와, 아, 너무 멋있다.
그지?
이거는 뭐야?
서시 부를 때.
서시.
네. 아,
서시가 뭐예요?
서시 이렇게 서가지고 하는 거 있음께서 영웅님이 부른 모든 노래가 감동을 주지만 힘들고 지쳤던 저의 치열했던 이십 대를 생각나게 하는 서시를 영웅님의 목소리로 듣게 되어 건국 이래 가장 노래를 잘 부르십니다.
와.
아, 어우, 어, 너무 영광스러운 말씀.
건국이래.
아, 너무 감사합니다. 정말. 그림 갑자기 울어.
왜, 왜, 왜?
저는 그림을 보내주셨는데 음, 너무 정성스럽게 그려주셔서 편지를 셀 수...
It's like
네, 아유, 너무 감사합니다. 글씨겠어? 아, 대박.
엄마가 사랑의 콜센타 이찬원, 임영웅님, 장민호님 다 그리셨어요. 김희재, 정동원.
너무 귀엽다.
<laughs> 나한테 안 돼. 서비스.
Up all night, up all night. My head try to dance with somebody new, but she got those lips so red. And